대박할인! 3만원대로 구매 가능한 가성비갑 텐트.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야외에서 편하게 캠핑하거나 피크닉을 즐길 수 있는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5에서 8명이 사용할 수 있는 야외 접이식 텐트인데요. 내부에는 실버 코팅된 찢어지지 않는 옥스포드 천이 사용되어 방수 및 자외선 차단 기능을 제공합니다. 브래킷에 스프링이 장착되어 있어 텐트를 매우 쉽게 설치할 수 있고 통풍이 우수하며 넓은 시야를 제공하는 메쉬 윈도우와 도어가 있어요. 또한 여분의 태양 그늘을 제공하기 위한 도어 커튼도 있답니다. 가성비 좋고 성능도 좋아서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니까 여행이나 야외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야외 완전 자동 더블 레이어 텐트입니다. 이 제품은 360도 환기 텐트로 모든 방향에서 상쾌한 바람을 즐길 수 있어요. 또한 이중층 비보호로 방수 실버 코팅 소재를 사용하여 안전하고 편안한 캠핑을 즐길 수 있답니다. 팝업 디자인으로 3초 만에 열리고 3에서 4명을 수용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을 제공해요. 더불어 세 가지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는 다목적 3-in-1 디자인으로 야외 경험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제품은 가성비도 좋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캠핑을 즐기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해요. 완전 자동 텐트로 편리하게 즐기는 야외 캠핑 어떠세요? 여름이 다가오면 캠핑이 더욱 즐거워지죠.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BLACK-DEER 여름 캐노피 모기 방지 메쉬 텐트입니다. 이 텐트는 5에서 8명이 사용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을 제공해주며 필드 캠핑이나 피크닉, 해변에서의 활동에 안성맞춤이에요. 카키색의 멋진 디자인과 흑디어 브랜드의 신뢰성까지 더해져서 완벽한 선택이죠. 제품은 가벼워서 휴대하기 편하고 메쉬로 만들어져서 통풍이 잘 되어 더욱 쾌적한 환경을 제공해줍니다. 모기장도 포함되어 있어 모기로부터 안전하게 지낼 수 있어요. 이번 여름 BLACK-DEER 여름 캐노피 모기 방지 메쉬 텐트와 함께 즐거운 야외 활동을 즐겨보세요.